지금 순이 가지가 막 많아야.
예.
많고 요 밑으로는 보니까 이거는 봄철 봄순 나올 때 그때에 완전 야간 온도 낮아분한 저온 피해 받아불고야.
아, 기뻐.
추워분한 안 자라야.
예.
모르는 사람은 왕 바이러스엔 해도.
예.
그래서 온난화가 돼도 이제 원래 봄에 이와 같이 야간에 낮엔 덥고 야간 저온 피해로 이제 못 간 꽃이 오당도 다 그 노지밀감 같은 경우에 옆지 열아분데도 망감류 등 간에 꽃이 오당 꽃도 안 피어본 데 있고 녹아불고야.
예, 예, 예.
다음 꽃도 오더라도 저 낙과돼 불고예.
예,
예, 그런 현상이 있고 이제 나중에 나온 것들은 정상이라 예.
예.
그냥 이와 같이 이렇게 되지면은 이건 누구 탓이냐, 주인이 왜 하우스를 지어놓고 옆지를 열었느냐 이거야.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이 이제 그때는 문을 닫고 우리가 5월 달에는 더 추워서 했는데 이거는 더 더운데 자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사람은 감귤나무 걱정하는데 감귤나무가 사람을 걱정하면서 요새 나는 쌩쌩하더냐 쌩쌩 건강하게 여름철에 자라는데 사람들은 열사병에 힘들고 예. 그냥 이거 나무는 천정만 개폐만 그 개방만 되면은 50도 100도 돼도 관계없어.
예. 아,
예. 70도가 되어도 나무는 살아야지 사람이 죽지.
사람이
예, 예, 예. 나무 걱정이라 하지 말아야. 그러니까 나무는 이건 고접이 되신 거야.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서 접붙인 데가 주지가 이거 하나.
예. 예. 세 개를.
예, 예, 이거 두 개, 저거, 약해져 버려서야.
두 개, 세 개. 예, 두 개, 세 개. 예, 예, 예.
그러니까 두 개로 가야 될 거야.
예, 두 개로.
두 개로 가거네. 요거를, 이걸 나중에 유인할 때는 이거랑 절로 보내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시면.
이쪽으로 막 이걸 보내고 이걸 잡아당기고야.
예.
반대로 선언.
예, 예, 예.
예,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 그냥 그걸 박으네 이 연장선상을 요거를 주지로 할 거냐, 어느 걸 거냐, 저 두 개, 이거, 요거 두 개를 할 거냐, 이것과 이거를 할 거냐, 해, 그네. 만약에 이거는 저를 못 보냄직하거랑해. 근데 요거, 그냥 잘라버릴 수 있는데, 영 박으네.
잘라버렸겠지.
이거 이렇게 잘라, 그네.
세 가달에 하나씩만 제일 밀어도 들어올리죠.
예, 그냥 요렇게 이렇게 잘라, 그네. 예.
예, 예.
한번 저를 보내보진 해봐봐야.
예.
예, 그냥 이렇게 해도 이런 거 잘라도 그냥 이거, 그냥 전정은 반드시 주인이 해야 된다는 거야.
예. 예,
예, 주인이. 그냥 이런 거를 잘라도 그냥 한번 이걸 저쪽으로 보내.
예.
그러면 요것도 잘라버려야 될 거야.
예, 세 개로.
예, 이렇게.
아, 이쪽에가 없으니까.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일로 보내야 돼. 예.
예, 그렇게 할 거야. 그러면 요거 선상에 이걸 높이에서 이걸 뭐 해줘야 되지? 이걸 하나를 만들어야지.
예, 거기서 하나 더 올리게요.
예, 예, 이것은 하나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야.
예, 여기.
다음 이것도 여기서 이걸 하나 만들어야지. 그럼 여기서 하면은 그냥 이거를 시작으로 하면은 나머지 거는 본인이 하면 할수록 실력이 늘어가. 그냥 요 높이에서 이것도 딱 이렇게 잘라줘요. 다음 여기서도 이것과 이걸로 하면 될 거야.
이거를, 예, 제가 이걸 하나, 이걸 해야 될
이거 양갈래거든.
예.
이거 양갈래나 이거 양쪽에 두 개씩이라야.
예.
그냥 두 개씩이나 하나랑 절로 보내고 하나 이리로 보내고야.
이래 보내고, 예, 예, 세 가지로 예.
유인행에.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딱 그러면은 짧은 거는 잘라버리고야.
잘라주고, 제일 미러온 걸로만, 예, 미러온 걸로만, 예.
이렇게 밀어온 걸로. 그렇지. 예. 좀 잘라게. 다음은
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다음은 요거는 이제 이쪽이니까야.
예, 이쪽은,
그냥 이거를 해근에 세워줘야.
아, 바짝하게, 예.
이렇게, 예, 이거 이렇게 하면 그냥 요런 걸 잘라도 그냥 이렇게. 그냥 요거를, 그냥 이거는 끝 매달아 그네. 이렇게, 이렇게, 예, 뭐 해줬다.
요래, 요래.
예.
이렇게 바짝 세워줘요.
예, 세울 수 있는 방법으로 연구해 보세요.
예.
그냥 요금이 됐지 않. 그냥 이거랑, 이거는 요 높이에 있는 것만 내불면 천장. 이거는 늘어져 가니까 이제 이거, 이제 무게가 의해서 좀 늘어져야.
예. 예.
그냥 여기에서만 순난다고 앞으로.
예.
여기서만야.
이 머리에서만,
이거 제일 꼭대기에서만야.
예.
그냥 봄수는 그 햇빛 들어간 데 다 나지만은 앞으로 이거 여기서만 순난다고 해.
예.
거기서 봐봐. 그 가지 하나가 어느 거라.
이거만, 이거만,
이건가? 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쪽에 있어.
이거 맞습니다.
아, 이거 그지?
예, 이거 떼와야 되나.
응. 자, 이거 연대 버리냐? 얘는 이제 됐어. 이제 꺼봤어.